수능 만점의 특급 비법, 수능 준비의 필살기. 꼭 가져야 할 상품. 아니, 이게 뭐야? 수험생들을 위해 딱 붙어 수험생 올인원 합격 기원 응원 선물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구성품을 하나씩 꺼내봤어요. 혼합 캔디류가 들어있고 개별 포장되어 있어 깔끔하고요. 이건 그냥 맛있는 것뿐만 아니라 응원의 느낌도 물씬 나네요. 바코드랑 쿠팡 상품 번호까지 꼼꼼하게 적혀 있어요. 선물 세트로 딱이고요. 수능이나 시험을 앞둔 친구에게 선물하면 좋겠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수험생을 위한 특별한 선물 세트가 있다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바로 HS 수능 선물 합격 붙어라 기프트 박스고요. 일단 상자를 열어보니 다양한 종류의 합격엿들이 들어있었어요. 각각 개별 포장되어 깔끔하고 위생적이고요. 패키지 디자인도 합격을 기원하는 문구로 가득 차 있어서 선물용으로 제격이었어요. 유통기한도 2026년까지라 오래 두고 먹어도 좋겠고요. 수능 시즌에 이거 하나 주면 받는 사람 입가에 미소가 떠오를 것 같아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합격 기원 간식 세트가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일단 상자를 열어봤더니 개별 포장된 제품들이 들어있었어요. 하나씩 꺼내보면서 구성품을 살펴봤고요. 벌써부터 기운이 솟아나는 느낌이에요. 유통기한도 2026년 2월 11일이 넘어서 여유롭고요. 선물 세트로 딱이겠죠? 무게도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도 편하겠어요. 이제 하나씩 먹어보면서 합격의 기운을 받아볼게요. 맛도 좋고 마음까지 든든하게 채워주는 느낌이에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